됐어.
나도
아니야, 지금
됐어.
잠깐.
지금 해.
지금
셀피 일이었나 네가 얘기한 게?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Hi.
안녕하세요. Hey guys. 안전벨트 안 해도 된다며 서 있어서.
맞아, 하, 맞아. 사실 파키 주차했어요.
주차했어.
정차 중이라 괜찮아 지금. 어, 여기 얼굴 잘 나오지 이렇게 하니까.
응.
안 어둡고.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구나.
음. 아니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아, 근데 이건 이건 너무 밝지.
근데
그래, 밝은 거 보세요.
음, 팬분들한테 이게 잘 보일걸?
<laughs> 눈썹이 사라진다 가까이. Hi, こんにちは. 아, こんばんはみんな.
안녕. 안녕 everyone, everyone.
Hi guys.
Hey. 봐봐, 이거 너무 어둡잖아 이렇게 하면.
Good afternoon. 어. Good afternoon.
Hi.
This is Key.
Hi, this is Key.
This is Taemin. We are SHINee.
No. <laughs> 뭐야, 쟤. Hey.
Another another member is another car.
어, 나는 나는 포기했어. 나는 태민이를 포기했어. 이제 지 맘대로 하라 그래.
근데 제가 사실 오늘은 키 형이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작정 스포 spoil alert. Everybody spoil alert.
어...
But but never cross the line. Never cross the line.
그러면 말 나온 김에 그 있잖아 형, 우리 그 내가 코드 좋다 그랬잖아.
음.
코드 살짝 틀어볼까?
안 돼. 코드는 안 돼.
그러면 내가 Kiss Kiss 틀었잖아. 그럼 Attention 틀어볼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지 말고 오늘 어차피 오늘 빈칸이지.
응.
응.
오늘 빈칸이 공개되거든. 오늘 빈칸이란 노래가 공개가 되는데 공개도 아니다. 그거 하이라이트 메들리구나.
근데 빈칸 어.
오늘이 빈칸 날이니까
근데 그거 아니야.
spoiler alert로 빈칸을 조금 들려드려. 다른 거 하는 그 다른 날이 다 있다니까.
마음에 들. 그렇기 때문에 막 나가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의 의미가 있는 거야. 어차피 오늘 공개되니까 오늘 거를 미리 보라고. 브이라이브의 특권이랄까?
의미는 그냥 우리 둘이 이렇게 온 게 의미가 있고 우리 멋대로 한 게 의미가 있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
안 돼. 그럼 그거를 기획한 직원들이 뭐가 되니?
고생하셨어. 그지? 내 말이 그 말이야, 형. <laughs> 빈칸 들려드릴게요.
네.
<laughs> 한번 들어봐요.
형 있어?
응.
<clears throat> 스폰 진짜 수없이.
내가 틀을까 차라리?
Yes.
어.
내가 틀게.
어.
아니야 형. 아 그래? <laughs>
근데 이게 어차피 저걸로 되어 있잖아. 블루투스 아니잖아 지금.
응. 태민 있게 불러줬어.
내게, 아, 내 걸로 틀까?
니 거 있냐?
그럼.
없잖아. <laughs>
아니야, 나 있어 있어. 근데 대신 어? 없나? 마스터링?
응.
아 맞네. 이치 맞아.
잠깐만, 후진 한 번만 할게.
난
더 아니야, 더 좀만 더.
아니, 니 거를 틀게 차라리.
어때요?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들려주니까 좋죠. 아 노래 근데 많은데.
신나게 말 다 해놓고.
어때요? 저희가 이렇게 들려주니까 좋죠? 여러분 좋아 죽겠죠? <laughs>
그니까 오늘 그거 떴잖아, 온유 형 거.
어떤 거?
모르지?
캐릭
아, 그 영상 티저 봤어.
어.
그 난 사실 미리 봐가지고 그 여섯 시에 나온다는 것만 이제 들어서 아 이제 그때 나오겠구나 했어요.
우리는 다 미리 봤지.
저희가 근데 스케줄 했잖아요.
어, 일, 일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이제 막 이제 끝난 거라 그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 다음은 태민이야 친구들아.
진짜?
응.
아 나이순인 줄 알았어. 그 다음 누구야?
나이순 아니야.
형?
그럴, 그럴, 나 아니면 민호겠지.
와우.
어, 저거 씨지 다 했네?
우와! 다시. 저 형 핸드폰 한번 줄래요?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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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그거 말고.
그 티저 티저 한번 내가 네. 사실 우리는 아니까.
우리는 알아.
우리 티저입니다. 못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히. 오? 왜 이상하네?
저게 반사돼서 그래. 저게.
그렇구나. <laughs> 아무튼 이런 티저.
다 봤지? 근데 솔직히 온유 형도 이렇게 본인과 잘 어울리는 그런 티저가 나왔는데 다른 멤버들도 이제 뭐 어떤 멤버는 Don't Call Me랑 어울리거나 아니면 어떤 멤버는 막 특이한 오브제가 있던가 아니면 강렬한 게 있던가 약간 이런 스타일일 것 같아가지고. 그죠?
네, 저는 어떤 거냐면요, 살짝 얘기를 하자면 음, 바람에 날려요.
그리고 되게 조금 공허한 느낌에서 뭔가 혼자 뭔가 막, 막 이렇게 공허한 느낌.
그냥 날려요. 어, 날, 진짜 날려.
세트 안에 이제 공허하게 혼자 남아있는 태민. 바람이 휘날린다.
저는 강렬해요.
이런 느낌이고요. 키 형은 다리 모양이 아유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laughs> 약간, 약간, 음, 저게 어떻게 서 있지 같은 그런 느낌.
<laughs> 네. 그리고 민호 형을 살짝 얘기해도 되나? 민호 형을 하지 말까?
민호는 뭐지?
그냥 빨간색. <laughs> 이게 스포.
<laughs> 아니잖아.
왜? 네, 톤이 그 톤이.
아, 그랬나?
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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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음.
아, 맞다, 맞다. 걔 얼굴에 그 붙이느라 한 두 시간 걸렸어, 진짜.
음. 어, 그쵸.
어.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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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어, 무슨 소리야, 뭐?
아, 아, 말하지 말까 하면서 다 말해. 민원 빨간색, 장미 빨간 머리. 나 대학에 합격했어요. <laughs>
네. 아무튼. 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또 순차적으로 나오고 영상 티저가 지금, 지금 하루 걸러 나오나요? 영상 티저 하루에 한 명씩?
하루, 하루에, 하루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저녁 여섯 시에 이제 내일은 내 티저가 나오고 모레는 이제 등등 키형 티저, 그 다음에 민호 형 티저.
민호 거야? 사 일, 사 일밖에 안 되니까 사실 개인 티저는.
일단은 네,
그러고 뮤직비디오 티저 나오나?
Yes.
Yes.
뮤직비디오 기대되시죠, 여러분? 저희도 진짜 기대 많이 돼요.
네.
편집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했다고 얘기를 들었고,
저희 한 몇 번, 몇 번, 뭐라 그래야 돼? 몇 번 전면 수정했어요.
장면 수정하고, 그리고 맞아 맞아 그랬어요.
진짜 한 몇 번 전면 수정했지 진짜.
그리고 사실 오늘 저희 또 녹화 하나 했거든요. 춤 제 안무 이제 막 하는데 그 동 제목 나왔죠?
아, 막 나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아, 대박.
아, 깜짝이야. <laughs> Don't Call Me인데 그냥 Call Me로 바꾸자. <laughs> 힘들다고, 괜찮다고.
<laughs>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힘들 바에 <laughs> 그냥 Call Me.
아, 이게 막 힘, 힘든 게 그런 힘들다기보다는 막 진짜 너무 막 에너지를 쏟으니까 이게 옛날에 분출 안 하던 노래에 비해서는 물론 신은 나는데 체력적인 게 확실히 그잖아요.
네. 음, 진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오히려 나중 가면 진짜 막 아쉬운 것도 있다니까.
맞아.
계속, 계속 일정한 에너지 분출을 하고 싶은데 너무 쓸 에너지까지 없어져 버리네.
맞아, 맞아. 막 그런 것도 있고. 아, 그리고 이건 좀 이제 저희가 제가 생각난 김에 저희가 어제도 왔고 오늘도 이제 브이라이브를 켰잖아요. 그럼 컴백 때까지 그냥 뭐 멤버가 누가 됐던 릴레이식으로 한번 해볼래요?
뭐 예를 들어 내일은 다른 멤버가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럴까요? 근데 장담은 못합니다, 여러분.
장담은 할 수 없어요.
음, 하지만 어, 어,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이제 릴레이 브이라이브가 시작됐다는 거.
저희도 사람이니까요. 아니요, 저는 장담할게요. 제가 못 오면 의수 형이라도 보낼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냉금 의수 형.
Are you 남궁 의수?
예.
남궁이 아니라 남, 남이성이고 의수가 이름이야. 에이씨. <laughs>
<laughs> 아직 우리 킨지 몇 분 된 거야? 십 분 된 거구나.
이제 십 분.
Cause you are my boo.
아. 그 시간 속 너였던 나.
무너지는 edge.
어, 그거 나왔나?
그거 하이라이트만.
에이허.
의수형 원추. 남의수 큐티. 뭐야 형, 내가 뭐 없는 사이에 뭐 어떤 존재가 된 거야 도대체 인터넷에서?
아,
태민이가 마, 많이 얘기했어.
why, why me? I don't tell you. I don't talk you about you. I don't know you. Who are you? Are you 남경의수?
<laughs>
<laughs>
의수형 스포해달래.
He's,
의수형 스포해달래.
he's, he's uh, younger manager.
He's
Youngest manager? No.
He's not the youngest manager.
Middle, middleman?
No.
He's, he's <laughs> ha man. Only smile. Always smile.
He's such a yes man.
And then he's always no have girlfriend. He's always solo. He's won't marry, but SHINee singing marry you, but my manager 남경의수 no marry. So sad. He he's find find 운명을 뭐라 그러지?
Destiny.
Destiny.
Fate?
So hey guys, please fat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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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ate, fate.
Hey guys, uh, support to 남경의수, and then 남경의수 Instagram help.
Destiny는 아니야.
Do you do you see that? <laughs> 남경의수 Instagram.
Yo, is there anyone is there anyone someone you can introduce to Namgung Uisu? Yes, please. He's desperate for a, he, like he's desperate for a wedding.
응?
So introduce anyone to Namgung Uisu, please.
Please support
He he I mean, I, I don't know, but he's not he's not young, and he's also not youngest manager in SHINee, but he's not old though, but he needs someone
because he's 모태솔로.
because so <laughs> shut up.
No, <laughs> this is joking.
Don't say like that. Don't say like that in front of everyone.
<laughs> <laughs> 의수 형 아, 의수 형 스포 좀만 해주세요.
<laughs> 의수 형.
형이 매니저로서 할 수 있는 스포, 뭐 무대를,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걸 보고 느낀 거나 뭐 얘기할 수 있는 부분 분명 있잖아요.
어, 우리는 우리지만 형이 선배한테 안 혼날 선에서 해줘.
그러니까 음
음.
목소리 크게 해야 돼요, 형.
어. 일단 <laughs> 뭐가 있지?
<laughs> 또 웃었네. <laughs> 아, 일단 아, 너무 멋있어.
아휴, 최고야.
<laughs>
많은 프로그램을 나갑니다.
어, 네.
그건 Don't Call Me랑 상관없잖아.
뭐 또 그리고 아, 뭐 뭐가 됐든 또 한 세 가지 정도만 해주세요, 형. 많은 프로에 나간다. 우리가 뭔가 그러면 되게 여러 가지 컨텐츠를 준비했다는 뜻이고, 그리고
예. 팬들이 원하는 가요 프로그램 나갑니다.
그게 뭔데요?
아, 그렇네.
어.
뭐 어떤 거지? 나 귓속말로 한 번만.
그렇네.
어?
아직 몰라.
뭐? 뭐가 나오는데? 어? 아, 그게 되게 원했어?
그거 왜, 왜, 당연하지. 얼마 만인데.
아, 거기 그날? 며칠이지 그게? 이월 얘기해도 되지 않나 근데?
어. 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
그건 진짜 안 돼.
맞아, 그럴 것 같아.
응, 응.
네, 그렇구요. 또 마지막.
<laughs>
마지막? 마지막 뭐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뭐 안무 같은 거, 그 느낌만 얘기해봐요. 느낌만.
느낌 정말 빡세.
그러니까 많이 힘들다 안무가.
어, 전율이 있어.
보는 사람도 전율이 있어?
어. 특히 마지막 부분.
형 전율이.
근데 원래, 원래 관객들은 우리가 쓰러지기 직전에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법이야.
그러니까 전기 온다 이거지. 어.
근데 의성이 쓰러져 있던데 내가 봤을 때 의자에. <laughs> 이러고 <laughs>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보던데? 야, 기범아, 너 그거 아니다. 어? 기범아, 너 그거 아니야.
음.
그래, 조금만 더 해라. 어? 기범아, 너 그거 아니야. 야, 그 다리를 그렇게 쓰면 이게 되겠니? 넌 그거 아니다. 나 담배 좀 주라. 그래서 곰방대 이렇게 담배 피고.
네, 그리고 사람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키포인트 안무가 있어.
아, 있지.
응,
그거 내가 다 알려줬어 이미.
이미 다 얘가 했잖아.
맞아.
야, 욕 먹었잖아, 라이브 중에.
그냥 시원하게 한번 웃어주세요. <laughs> 좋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슬슬 집에 가야 돼요.
네.
커버 원추.
I wanna marry you. 곤방대. 하하하. 하하하.
몰라
아니야, 장난이야. 남궁의수 담배 안 펴.
몰라 이젠 소리가겠지.
술은 가끔 마시는 것 같은데 담배는 안 펴, 그치?
음, 근데 몰라, 현장에서 보면 가끔 취해 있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코랑 얼굴이 자꾸 빨개져 있어가지고 여기 홍조가 있거든. 네.
곤란해지면 빨개져.
그리고 뭐가 꼭 코, 그 이제 그러니까 다른 데 피부가 괜찮아 좋은데 볼만 빨갛고 코에만 뭐가 나.
최고야, 최고.
코 딱 가운데 이런데.
원래 한 번 나면 계속 나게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자꾸 빨개.
자기 자꾸 불, 자기 이제 분리하면 꺼버릴라.
산타 할아버지 같기도 하고. 산타 할아버지 같은 어. <laughs> 그러면서 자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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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서 웃어.
최고야, 의수.
마지막 멤버들이 할 수 있는 스포 짝 하고.
우리가?
응.
우리가 할 수 있는 스포 뭐가 있지? 내가 할 수 있는 스포는 아 메이크업 메이크업 지, 한 번도 안 했던 짓을 한다, 내가 얼굴에.
음, 음, 아, 뭐
오늘도 했잖아. 지워서 지금 없는 건데.
얼굴에 뭐 그리지.
음, 엄청 막 그렇게 막 엄청 막 그런 메이크업적인 요소는 아닌데 그냥 보면 음, 저게 무슨 뜻일까?
음. 나는 스포해줄 수 있는 거는, 난 진짜 스포 해버릴까? 노래 불러줄까요? <laughs> 끝났어. <laughs> 너의 love. <laughs> No one.
아이, 거기까지 가.
<laughs>
끝났었나? 이건 얘가 이미 해버렸어.
끝났어 너의 러브. 아, 어제 저희가 이제 또 촬영하는데, 아, 이거 좀 얘기가 좀 어려, 어렵다. 막 아무튼 여러 가지 나오고, 아, 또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을 건데.
근데 아니 지금 거의 매일 바쁜 거 보면 이제 한 이 주 전쯤으로 돌아가면 그때 녹화했던 것들이 이제 풀릴 테니까 분명히 쏟아져 나올 거예요, 아마 방송들이.
네, 진짜.
아, 목 아파. <clears throat>
나도.
핏돌 기획도 나오지.
이거 되게 얼굴 밝으니까 되게 있어 보인다. 빗돌기획 거기에서 또 저희 자연스럽고 망가지는 모습도 많이 나오고.
자연스럽고 망가지는 모습이요?
응.
굉장히 와일드한 모습들이 많이 <laughs> 나올 거예요. 그래야 재밌으니까.
응. 우타 때 가야 될 것 같다.
아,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텐션 자꾸 떨어져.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한, 이제 우리가 하고 인사할게.
밥, 밥 맞춰. 나 티엠아이 오늘 장어덮밥 먹었어요.
맞아, 저 장어덮밥 먹고 왔어.
키형은 삼겹살 먹었어요.
난 삼겹살 먹었어요.
<laughs>
삼겹살 도시락 같은 느낌으로 내가
그리고 또 의수 형은 부대찌개 먹었어요.
수영 삼겹살 도시락 먹지 않았어? 부대찌개 있는 거랑?
그지? 그거 같이 먹었지.
안녕. 너도 이렇게 들고 인사 한번 할래? 나 인사 한번 할게.
영어로 해줘, 영어.
안녕. Hey guys, we have to go because um we're kind of tired because we had a shooting, long shooting, so I think you have to rest. And we're having another shooting tomorrow. Uh, we're gonna have another shooting tomorrow, and what you gonna eat for tomorrow's dinner or breakfast?
뭐 먹을 거냐고요?
Mm.
I'm gonna eat eating uh, eat 음.
Eat.
음. <laughs> Chicken, meat, meat.
I think he'll he'll gonna decide. He'll gonna decide when he wake up, right?
음. Maybe meat, pork, chicken, sausage, ham, 어, no body, bad, 음, 몸에 안 좋은 음식 is good, uh, no good for body, but delicious, you know.
Sausage. Sausage. 뭐라카노?
So, <laughs> uh, recently I'm gonna eat fresh food only, but my stress bomb because I want to eat delicious food. So you guys please eat delicious food. That's okay. You happy, your body happy.
And mm-hmm.
This is healthy, you know? Thank you. And then
I have no idea what the hell he's talking about. I can't help him.
no, if you you if you you delicious food eat and then w- more weight, um, you dance, don't call me. <laughs> Oh, you guys, sorry, my English is my style.
I think he wants to say that if you guys gained your weight recently, uh, gained your weight a lot recently, if you dance Don't Call Me, then you can lose your weight.
Yes. Yes. Yes.
And and I, I, I wanna I wanna tell this. I wanna um tell today's T M I. Actually, I went to work with barefoot with my Gucci slipper because you know we were wearing very heavy shoes every day, so I thought maybe <laughs> my foot needed some rest, even in, even while we were ri- riding a car.
Wow. He said today practice room. Uh, oh, very cold. Let's go home. <laughs> Home sweet home.
My foot needed rest.
<laughs>
We're wearing ten kilograms shoes every day. It's killing me.
Killing me. あ、そしてみんな、皆さん、あのー、まもなくシャイニーの斜めつ、斜めつじゃない。
斜めじゃない、斜めのアルバム。
斜めの、ま、アルバム。斜めのアルバム、Don't Call Me, Don't Call Me, Don't Call Me が発売されます。
Don't Don't call.
まもなく。めっちゃいろんな、まあ、もう放送とかコンテンツ撮ったり、そして練習もしたり、新しいパフォーマンスを見せるために頑張っているんです。それで皆さんに、あの、また新しい姿を見せるんですし、とにかく、あの、改めて集まったシャイニー見守ってください。
はい、もうすぐ発売日です。
言っとこう。
皆さん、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
まま、ま、うん。
ですよね。来週、もう来週だから。最近の世界って、まあ、同時にオープンすることできるからね、アルバムって。
うん。
皆さん楽しみにして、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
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
みんなバイバイ。
みんなバイバイ。
다들 잘 자.
다들 잘 자요.
안녕.
고마워.
응.
안녕. 우리 우리랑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요.
다들 와줘서 고마워. 우리도 얼른 가서 잘게.
예. 우리도 잘게요. 어.
그 상태로 꺼볼 수는 없는 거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눈이 안 보여. 꺼봐요.
야, 이거 아름답지 못하잖아, 이거는.
꺼.
아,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오.